안녕하세요. XRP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XRP의 흐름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이번 주에 조금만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미국에서 12월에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지금 상황이 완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매수를 접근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를 만약에 하지 않는 경우에도 우리가 미리 대비는 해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지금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최대한 수익을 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 지금 12월에 두 가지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를 25포인트 한다, 아니면은 지금 50포인트 할 거다, 이렇게 좀 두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당연히 이제 50포인트 이상의 만약에 금리 인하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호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결국은 미국은 양적 완화죠. 흔히 말하는 돈풀기입니다. 그래서 양적 완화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 코인 시장에 굉장히 많은 자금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제 XRP가 현재까지의 흐름은 계속해서 이제 고점이 낮아지는 이제 현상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추세 자체가 지금 계속 이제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게 최근의 흐름 있잖아요. 11월 중순부터는 흐름이 좀 바뀌기 시작을 했어요. 어떻게요? 저점이 지금 또 올라가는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XRP가 3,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뭔가 변화에 대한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 여기서 흐름 자체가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지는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정말 뒤에 시원시원하게 이제 올라가기 위한 조건이 무엇인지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홀더분들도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주봉상으로 가서 XRP의 크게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25년도 한 해 동안의 특징이 우리 홀더분들도 눈에 보이실 거예요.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안 들어온 것 같아요? 많이 안 들어온 것 같죠. 그리고 가끔씩 가격이 상승을 한 적은 있었어요. 제가 홀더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게 뭐냐면, XRP가 지금 위로 간다, 못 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왜 1년 동안 XRP가 이렇게 재미없는 움직임을 만들었을까? 이거는요, 바로 거래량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제가 여기에 선들을 만들어 놓았죠.
그래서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저는 돈이 들어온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XRP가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돈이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면 돈이 들어온다라는 게 뭐냐라는 건데요. 잘 보세요. 제가 3,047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한테 당시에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대략적으로는 3,100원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XRP가 한 번 또 위로 올라갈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3,100원의 가격대에서 또 한 번의 거래량이 지금 실려주면 상승 추세로 지금 바로 바뀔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잘 보시면은 3,100원의 구간을 아직까지 지금 어때요? 시원시원하게 지금 넘어가주지는 못하고 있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리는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어때요? 아직까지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4시간 봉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냐면은 저점의 추세선은 지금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분명히 우리가 긍정적인 거예요. 근데 XRP가 어쨌든 간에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해요. 근데 또 여기서 특이한 점은 12월 들어서면서부터 거래량이 뭔가가 계속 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홀더분들께서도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지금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바로 현재 가격대 위에 있는 3,250원의 가격대에선 거래량이 반드시 터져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우리 홀더분들이 좀만 매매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서 우리 홀더분들이 꼭 말씀을 주세요. 010-5769-9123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XRP 구독자분들한테 이 뒤에 나오는 저는 이 상승 파동을 공략을 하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매도도 같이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지금 현재 XRP가 위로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었던 방법이 뭐냐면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거였어요. 자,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잘 보십시오. 최근에 3,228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바로 현재 가격 대비 얼마냐면 3,250원에서 3,300원의 구간이 가장 중요하다. 이 가격대를 넘어갈 때 추가적으로 만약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XRP는 또 여기 빨간색 선 기준으로 약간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제가 얘기해드렸던 대로 어때요? 정말 3250원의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위로 못 올라갔죠. 오히려 조정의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우리 홀더분들이 놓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얘가 거래량이 오히려 들어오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눌림에 대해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 걸 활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5769-9123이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돈이 많으셔서 이렇게 저점이 올 때마다 계속해서 매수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계속해서 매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저 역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했었던 거는 최대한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마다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저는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 수익금을 활용을 해서 지금처럼 눌렸을 때 싸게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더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실 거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요. 꼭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XRP 홀더분들, 저도 물론 지금 금리 인하를 굉장히 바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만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